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요즘 나오는 모델들은 부드러워진 느낌? 팝콘이 실제로 소리가 몇 번 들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오. 와, 그리고 여기 인터랙션 바 이 컬러도 좀 달라지네요.
태극 문양 <laughs> 느낌 마냥 나오면서.
<laughs> 맞아요. 아, 이거는 한국에만 이렇게 넣어주는 건가?
아니에요. <laughs> 그건 아닌데.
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너무 반가운 오너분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저도 이전에 520i M 스포츠 패키지 바로 직전 모델을 탔었는데 신형 오너분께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제약 영업하고 있는 28살 강준이라고 합니다.
20대에 이렇게 5 시리즈 차량을 구입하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네.
영업일이 되게 잘 되시나 봐요.
아니에요. 그래도 영업은 너무 어려운데, 사실 제가 첫 차를 원래는 3GT를 탔었어요.
<laughs> 네. <gasps> 오!
그걸 2년 정도 잘 끌다가 중고가 방어가 됐을 때 새로운 차를 이제 알아보다 보니 다행히 방어가 됐을 때 또 갈아타는 게 낫지 않을까, 조금 무리는 했지만 투자를 했죠.
오. 근데 BMW가 딱 맞으셨나 봐요.
너무 만족했어요. 전 3GT 차량이 공간감도 그랬고 주행 연비가 너무 좋았던 차량이어서 완전 잘 나올 때는 3GT가 거의 25km까지도 고속주행 때 많이 나왔어가지고 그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그 이후에도 BMW만 지금 타고 있습니다.
오. 얼마나 나왔나요? <gasps> 아, 진짜요? 오. 이걸로 바꾸면은 사실 5 시리즈도 연비가 괜찮거든요. 지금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이전 모델도 평균적으로 12, 13 이 정도 나왔어요. 3GT 타다가 이걸로 오시면은 괜찮으세요?
사실 연비적인 부분에선 좀 많이 아쉬워요.
네.
그래도 신형 차고 ambient light라든지 전체적인 게 풀 체인지 된 모델을 쓰다 보니까 3GT보다도 그래도 장점이 더 많은 차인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인터랙션 바 있잖아요.
네,
이게 원래 530에만 들어갔었는데 520에도 들어갔다면서요?
맞아요. 이게 24년식까지는 530i까지만 들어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25년도 되면서 인터랙션 바가 520i에도 다 모두 적용이 됐습니다.
네. 오. 이게 너무 화려해가지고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밤에 특히 ambient light가 세서 사이드 미러를 봤을 때 좀 방해가 된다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ambient light 자체에서 그 감도를 조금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랬을 때 저는 주행할 때도 크게 문제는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530이랑 조금 출력이나 이런 차이도 있지만 옵션에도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520을 해서 조금 아쉽다 이런 건 없으세요?
그렇죠. 가격적인 부분에서 확실히 메리트가 있지 않나. 외관적인 부분에서는 ambient light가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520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굳이 출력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520을 선택해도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네. 스티어링 휠이 이게 M 스포츠 패키지라서 이렇게 D컷으로 들어간 거죠?
맞아요. 네,
되게 두툼해요. 이거는 어떠세요?
맞아요.
3GT 비교해서는?
BMW가 보통 추구하는 주행감이라고 하면 약간 좀 딱딱하고 남성적이고 스포티함을 추구하잖아요.
네.
이제 풀 체인지 되면서 요즘 나오는 모델들은 부드러워진 느낌? 핸들을 돌리다 보면 너무 가벼워요, 오히려.
아, 그래요?
네,
사실 3GT 대비해서 좀 이게 아쉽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건 더 넓었나 봐요.
3GT가 진짜 말도 안 되게 가성비 차량으로 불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legroom이나 헤드룸으로 봤을 때도 3GT가 조금 더 편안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등받이 약간 좀 더 숙여졌으면 좋겠다?
각도 조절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러면 뒷좌석 편의사양은 열선 들어가 있나요?
열선 들어가 있죠.
아, 그리고 썬루프가 엄청 와이드하게 적용되어 있어서 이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요것도 근데 개인차가 있는 게 3GT 같은 경우에는 열었을 때 썬루프가 개방이 됐었어요.
네.
근데 요즘 나오는, 맞아요.
환기가 안 되는 거.
근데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벤츠 E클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개방이 안 되는 썬루프로만 테슬라처럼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게 전기차가 아니긴 하지만 요즘은 다들 이 센터 터널이 좀 낮게 나오는데 여기가 좀 높게 올라와 있긴 하네요.
맞아요. BMW가 거의 대부분의 세단 모델들이 좀 톡 튀어나온 모델이 많아서 5명이 앉기에는 좀 좁은 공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 이렇게 구입하고 나서 주행할 때 가장 좋은 점은 뭘까요?
디젤 차량에서 이렇게 가솔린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정숙함, 디젤 때는 되게 많이 하체 떨림이 조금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게 많이 없어지니까 확실히 좋아졌고, 특히 하이브리드가 이렇게 마일드라 해도 들어가니까 그 부분에서도 좀 만족감이 있는 것 같아요.
전기차 모델이 없었는데 이번에 5 시리즈는 똑같이 이제 전기차 모델 powertrain도 추가가 되면서 아래쪽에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차체가 조금 높아졌다? 그런 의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주행하면서 3GT랑 대비해서 좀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큰 차이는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왜냐면 3GT 자체가 해치백 라인으로 나왔던 모델이라 보니까 3GT 자체가 기존 세단보다는 차고 자체가 조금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5 시리즈로 이렇게 넘어왔을 땐 오히려 저는 더 밑에 깔고 간다라는 느낌이 더 커서 세단다운 세단이다. 확실히 5 시리즈는
근데 약간 주행감이 가볍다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어떠세요?
BMW만이 갖고 있는 딱딱한 스포티함은 조금 덜해진 것 같아요. BMW 하면 보통 생각하는 게 가속을 했을 때 뒤로 탁탁 쳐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요즘은 같은 ZF 8단 미션을 쓰더라도 악셀링을 했을 때 그렇게 뒤로 확확 밀리는 느낌은 많이 떨어졌다.
네.
그런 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인가요?
맞아요.
오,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HUD가 있잖아요.
있죠.
있는데 이거까지 같이 있네요.
맞아요. 이 모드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계기판이 일반적인 디지털 클러스터도 있지만 계기판에도 티맵을 또 띄울 수 있거든요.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거 연동해도 똑같이 연동이 되나요?
똑같이 돼요.
오, 오, 좋다.
카플레이까지도 구사가 돼요. 네.
혹시 이 차량 단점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520, 530을 나눈 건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실제 주행에서도 출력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해요. 3 시리즈랑 5 시리즈랑 엔진이 똑같단 말이죠. 2000cc 똑같은 배기량을 쓰고 있는데 공차 중량은 5 시리즈가 더 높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제가 3 시리즈도 시승을 해본 입장에서 치고 나가는 그 체감은 운전자만이 좀 느끼는 요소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또 차가 3 시리즈보다는 더 크니까 그렇게 느껴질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 차량 그래도 부스트 모드 이런 거 있잖아요.
있죠.
그런 걸 썼을 때는 좀 출력이 괜찮나요?
괜찮더라고요.
오.
공항에 갈 일이 있어서 그래 요때 아니면 언제 써보겠냐 해서 <laughs> 쏴본 적이 있는데, 부스트 모드를 쓰게 되면 스포츠 모드랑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있더라고요.
오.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꿨고요. My mode 들어가면 또 스포츠 모드 플러스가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를 했을 때 지금 엔진음부터가 조금 다르고, 이때 부스트 모드를 여기서 눌러주면
네. 오, 일단 그러네요.
배기음부터 달라져요.
차량이 좀 한번 탁 쳐준다.
그리고 그쵸. 그리고 10초간 부스트 모드가 유지가 되는데 이때 10초간 제일 많이 낼 수 있는 출력을 낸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했을 때는 좀 주행의 재미가 느껴지겠어요.
아무래도 치고 나가는 게 달라서 특히 스포츠 모드를 이렇게 정석적으로 부스트까지 쓴다고 하면은 팝콘이 실제로 소리가 몇 번 들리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오. 아, 그리고 여기 인터랙션 바 이 컬러도 좀 달라지네요.
태극 문양 <laughs> 느낌 마냥 빨간색, 파란색이 조화롭게 이렇게 나오면서.
<laughs> 맞아요. 아, 이거는 한국에만 이렇게 넣어주는 건가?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우리나라 사람이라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도 너무 색깔이 이쁘게 잘 배치가 돼서 스포츠 모드만의 이런 배기음과 주행감이 다르다는 거죠.
그렇구나. 와. 네, 진짜 계속 이렇게 두고 다니고 싶긴 하네요. 아무래도 연비가 조금 막 이렇게 떨어지긴 하겠죠.
맞아요.
평소에 주행 스타일은 어떠세요?
사실 저는 밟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보통은 연비 챙기고 부드럽게 달리는 걸 좋아해서 사실 그 달리는 차를 원했다면 340i를 샀을 거예요.
네. 아, 그쵸. 거의 혼자 타고 다니시잖아요.
맞아요.
뭐 패밀리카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좀 정숙함을 원했고 전차가 디젤이다 보니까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또 이제 운전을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지금 영업 일을 하시다 보니까 지금 얼마 타셨죠?
탄 지가 2달밖에 안 됐는데 4,500km나 탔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키로수가 너무 많기도 하고 주행 시간이 하루 종일 거의 잡다 보니까
저도 그래서 승차감에 되게 좀 예민하긴 하거든요. 만족도는 괜찮으세요?
그래도 95점은 되는 것 같아요.
오. 아니, 근데 컴포트함으로 따지자면 약간 벤츠가 그래도 더 좀 사람들이 컴포트하다고 하잖아요. e클래스 샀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제 후보 중에 E클래스도 있었고 테슬라도 있었고 BM 내에서도 전기차 모델도 봤었어요.
시승을 다 해보신 거예요?
다 해봤죠.
오.
근데 벤츠의 단점이라고 하면 벤츠가 조향각이 틀려 있다고들 항상 얘기하시잖아요.
아, 맞아. 그래서 허리 아프다고.
맞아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려 있어서 그런 고질병이 있더라고요.
네.
제가 뒤에 누군가를 태웠다면 E클래스가 정말 좋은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건 알지만 보통 혼자 타는데 굳이 벤츠를 타야 되나? 라는 생각이었고, BMW 자체의 혜택이 너무 많아서 trade-in이나 재구매 혜택이나 그리고 financial 혜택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격 대비 가성비가 BMW가 더 좋지 않았나.
네. 네. 혹시 그럼 또 다른 단점도 있을까요?
짐이 많으신 분 같은 경우엔 트렁크 적재 용량이 약간 단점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해치백 타다가 이걸 타셔서 더 크게 느끼시나 보다.
맞아요. 그래서 5 시리즈 와서도 아, 3GT 계속 탈 걸 그랬나?
<laughs>
약간 그 5점 마이너스 된 게 거기서 마이너스가 됐어요.
아, 그래요? 아니 그러면은 짐을 혼자 주로 다니시는데 넣고 다닐 게 많으세요?
생각보다 많은 게 제가 영업직이다 보니까 판촉물이라든지 골프백을 또 들고 다녀요.
아, 네.
언제 칠지 몰라서.
네.
근데 이제 GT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을 넣게 되면 최소 2개 이상은 넣을 수가 있어요. 5 시리즈 같은 경우엔 골프백을 가로로 넣는다고 했을 땐 딱 하나 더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근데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고, 클럽도 어찌됐든 길이가 또 길거나 아니면 그 백 자체가 또 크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하프백 정도는 넣더라도 그냥 전체 클럽을 넣는다고 했을 땐 좀 빡빡할 수 있다.
드라이브 모드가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그게 실제로 바꿀 때마다 좀 차이가 느껴지나요?
제일 주로 많이 쓰는 모드들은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그게 조금 이름이 바뀌어서 퍼스널 모드, 스포츠 모드, efficient 모드로 바뀌었고, 이제 추가된 게 expressive, relax, digital art, silent까지 거의 총 7가지죠.
네. 그럼 릴렉스 이런 건 뭐예요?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주행을 위한 모드는 아닌 것 같고 하나의 약간 감성적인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눌러볼까요?
네. 한번 눌러볼까요? 네.
눌렀을 때 계기판과 ambient light와 특히 야간에 운행했을 때 좀 시야적인 요소를 조금 줄여주는.
여기. 네. 네. 차분하게 바뀌었네요, 뭔가가.
맞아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모드는 디지털 아트예요.
뭐야?
디지털 아트를 누르게 되면
왜 갑자기 썬루프가 열리네요?
썬루프가 열리면서
엄청 화려해졌어요.
보라색 컬러로 바뀌었죠.
오.
오디오 가이드를 누르게 되면 영화관처럼 변합니다.
네.
이거를 소리를 좀 높이다 보면
With the digital art mode, we have the chance to incorporate into the software of the car.
이랬을 때 영화관처럼 느껴지는
I think it is a
오.
그런 요소들이 있습니다.
kind of designate the overall idea of my creation.
이게 하만카돈 사운드를 조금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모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530이랑 520i랑 이렇게 옵션적으로도 좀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아쉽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딸리는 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아까 말씀하신 그 출력 그거 빼고는
네, 출력 빼고는 크게 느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통풍 들어가 있나요?
있죠.
오,
통풍도 여기 다 들어가 있고 열선, 스티어링 휠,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들어가 있고, 네. 메모리 시트 있고 smart cruise control 있잖아요.
있죠.
그거는 어느 정도 기능이 되나요?
BMW만의 센서가 정말 특화되어 있는 게 핸들에 손만 이렇게 손가락만 올려도 올렸다고 인식을 해요.
요즘 현대기아도 다 그렇게 되던데.
근데 이제 손가락이 정말 미세하게 한두 개만 올려도, 네, 현대기아차를 안 타본 건 아니에요.
<laughs> 정말 미세하게. 네네네.
K5도 타보고 뭐 저희 카니발도 타보고 얘네 기술력이 그만큼 조금 더 민감하다. AR 모드 있죠? 이 AR 모드가 차가 들어오고 나가고 빠짐을 다 예견해주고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깜빡이를 켰을 때 끼어들어 주기도 해요.
오, 그런 것까지 있구나.
그래서 요거 한번 지금 보여드리면 지금 속도 제한은 걸어 놓을 수 있고요. 지금 80km 제한이라서 80만 이렇게 놓고 달리면 이 옆 차선에서 차가 오거든요.
네.
깜빡이를 넣으면 본인이 차선을 이렇게 변경을 합니다.
네. 오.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했을 때는 앞에 있는 차량을 추적을 해서 본인이 알아서 핸들 제가 꺾지 않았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차 보조 기능 있잖아요. 옵션으로 따로 추가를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아요. 그게 Parking Assistant Professional이라고 해서 들어가는 기능인데, 원격 제어 주차 들어가면 녹화된 주행 경로가 있고 수동이 있어요.
네.
근데 보통은 수동으로 하게 되면 앞뒤만, 녹화된 주행 경로는 실제 차에 녹화된 경로로 똑같이 나와요. 주차한 것처럼.
<gasps> 오.
근데 보통은 요걸 좀 많이 쓰는 편이고, 이 시작 버튼을 누르면 거의 3m 내에 있을 때 인식이 되고요.
네. 네.
이렇게 핸드폰을 인식을 시키면 시동이 걸리면서 진행하기를 눌렀을 때 전진을 누르면 이렇게 실제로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오! 시동이 들어오네? 오! 후진도 되나요?
후진도 돼요. 스티어링을 휠을 돌리면서 가요.
빠르다. 인식이 되게 잘 되네요.
그리고 버튼을 떼게 되면 알아서 정차를 하고, 이 상태에서 시동을 그대로 걸고 싶다 그랬을 땐 종류 버튼 누르고 계속 주행을 하시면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멈춥니다.
네. <gasps>
이 BMW 어플을 들어왔을 때 리모트 카메라를 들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뜨게 돼요. 외부와 내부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집안에서 차 상태를 확인하고 싶으실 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물건을 두고 나왔다거나 이랬을 때 되게 유용하고, 아니면 주차 충격 방지 용도로 아, 조금 위험한데 됐는데 내가 그 차 좀 괜찮으려나? 라고 했을 때 외부로 찍으시면 되고,
또 이거 차 새로 사면은 보고 싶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사진 찍기 내지 동영상도 되고 내부 카메라가 인식을 하면서 실내 view를 뒷좌석까지 다 공유를 해줍니다.
<gasps>
하지만 지금은 시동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 계실 때 쓸 수 있는 최고의 기능이다.
아, 시동이 걸려 있어서. 우와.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3개월 지금 체험을 하고 있지만 연장해야 될 것 같아요.
연장하실 건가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럼 이 차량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한다 그런 거 있을까요?
사회 초년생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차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집까지 구하시고 어느 정도 조금 여유가 생기셨을 때 패밀리카는 좀 아직은 아닌 것 같고, 신혼부부 한 35에서 40 사이에 사시면 좋은 차가 아닐까.
네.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엄청 구체적으로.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